야, 토끼 어디 가냐, 토끼? 야, 잠깐만, 토끼 지금 앞에 없는데 왼쪽. 한더 종건 vs 소피아. 솔직히 소피아는 진짜 이거 작중에서 보고 진짜 기쁨의 눈물을 엄청 흘렸습니다. 진짜 역시 이 오일머니를 가지고 있는 근본 유튜브인데 뭐 그래도 그렇게 딱히 뭐 아프거나 그러지는 않고 비행기를 탔는데 어우, 진짜 존나 못생겼어, 씨. 자, 이거 일단 내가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찌레꼬 커뮤니티 데이인데 지금부터 이제 제주도에서 먹어야 되는 제주 흑돼지 먹으러 왔는데, 야, 점심부터 불쾌한 이 소리.
어 인정. 어 인정.
야, 오랜만에 지금 마을에 돌아왔는데, 토트넘이 여름 이적 시장으로 많은 영입생이 왔는데 지금 총 6명이 왔는데 이제 제가 유튜브 구독자가 진짜 2,000명을 지금 달성을 했거든요.
자, 여러분들 포이입니다. 자, 지금 소래산 삼림욕장으로 왔는데.
아, 잠깐만, 나 지금 욕먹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모바일이라서 일단 욕이 안 나오는 거지. 컴퓨터, 그쵸? 샤오색이 궁금하죠? 이거는 종이. 이거 진짜 얼음이거든요? 와, 지린다 진짜. 와, 이것도 얼음인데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은 여기는 뭐 별거 없으니까, 아씨. 자, 자르고, 자, 위도 자르고, 자, 이제 5명 연속 처치해버리고, 자, 이제 하락. 아니, 면봉이 있는데? 이건 뭐야? 이거는 뭔지 모르겠다. 이건 뭔지. 아, 야, 벤 데이비스. 야, 이거 벤 데이비스의 이 팬분들도 진짜 많이 오셨고, 그때부터가 이제 앞에는 원래 외부 정직하게 포켓몬 잡아야지 어디서 이게 불법적으로. 역시 고양이 성자? 정거는 일단은 마가미 켄타한테 윤경현이 졌으니까. 케르디오! 일단 이거 8년매 먹이고 바람 몬스터볼! 자, 살려 살려 살려! 애들 살리고 일단은 지금 살려 살려! 여기서 지금.